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오십오 쪽에 지수함수의 활용을 하겠습니다. 생각의 싹을 보시면요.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와 y는 이의 제곱 그래프가 나타나져 있는데요. 교점이 지금 한 개가 생겼죠. y는 이의 제곱 그래프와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는 교점이 한 개가 생겼습니다. 이때 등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실수의 x값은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의 y값이 같아지는, 다시 말해서 교점이 되는 그 순간에 x의 좌표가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되기 때문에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지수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이의 x제곱과 이의 제곱이 같게 되는 것은 이거 두 개가 같게 되는 순간인 걸 알게 되어서 x는 이라는 것을 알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 이의 x제곱은 팔, 이것은 양변을 밑으로 같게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이때 지수함수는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이게 같아지기 위해서는 x와 삼이 같을 때 그 순간일 때만 만족되기 때문에 이 등식을 만족하는 것은 x는 삼 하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요. 지수함수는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방정식을 풀 때 지수함수의 값이 같으면 지수의 값이 같다는 것, 요것을 이용해서 지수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물론 밑의 조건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을 때입니다. 함께 해결하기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을 풀려고 했는데요. 우선 백이십오를 밑을 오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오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주어진 방정식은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지수함수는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이 함수값과 이 함수값이 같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지수끼리 같아야 되죠. 따라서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끼리 같은 걸 알 수 있고요. 이것을 만족시키는 것은 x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번 방정식의 해는 일이 되겠습니다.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십육은 이의 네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따라서 십육은 이의 네 제곱으로 바꾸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곱하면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갖다 놓으면 지수 함수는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두 값이 같기 위해서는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사, 이것을 만족하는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가 방정식의 근인 걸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밑을 이로 바꾸지 않고요. 교과서에서처럼 이분의 일을 그대로 유지하려면 좌변은 그대로 두고 십육을 이분의 일의 몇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의 네 제곱이 되고요. 이것은 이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네 제곱으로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십육 대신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네 제곱으로 풀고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함수에서는 일 대일 함수니까 이 두 값이 같기 위해서는 지수끼리 같아야 된다 해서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을 풀시오 라고 했는데요. 우선 밑을 같게 만들면요. 삼의 x 플러스 이 제곱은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 그럼 밑이 같기 때문에 이 두 값이 같기 위해서는 지수끼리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x 플러스 이가 삼이 되어야 되고요. 따라서 x값은 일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겠죠. 우선 이백사십삼은 삼의 다섯 제곱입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밑을 삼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요. 이게 삼의 다섯 제곱이 되니까 지수법칙 이용하려면 이거 두 개를 곱하죠. 따라서 삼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삼의 다섯 제곱이 되고 밑이 같기 때문에 두 값이 같기 위해서는 지수끼리 같다가 되고요. 방정식을 풀어보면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방법 말고 이분의, 삼분의 일을 밑으로 같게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좌변 삼분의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고요. 삼의 오 제곱은 뭐가 됩니까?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 제곱이 되죠. 따라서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 제곱으로 바꾸면 지수끼리 같다라고 놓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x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함께 해결하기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물 수면에서 빛의 세기를 A라고 하면 빛이 수면으로부터 바닷물 속을 엑스 미터 통과했을 때 빛의 세기는 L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빛의 세기 A, 그 다음에 엑스 미터 통과한 다음에 빛은 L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 빛의 세기가 바닷물 수면으로 들어가서 몇 미터 통과했을 때 빛의 세기가 육십오 점 육일로 줄어드는지에 대해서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몇 미터 통과했는지 모르니까 엑스 미터 통과했다고 가정했을 때 처음에 빛의 세기를 A라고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에서의 빛의 세기를 A라고 한다면 엑스 미터 통과했을 때는 육십오 점 육일 퍼센트만큼 줄어야 되죠. 원래 A에다가 줄어든 게 지금 원래 이 육십오 점 육일 퍼센트가 되려면 백분의 육십오 점 육일이 된다는 말이고요. 소수점으로 고치면 A 곱하기 영 점 육오육일만큼 된다는 얘기니까 영 점 육오육일 에이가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처음에 A였던 밝기가 엑스 미터 바닷물을 통과하고 나면 영 점 육오육일 에이만큼 바뀐다는 게 되죠. 그러면 이것을 식에 대입해 보면 영 점 육오육일 에이는 A 자리에 A 그대로 가고요. X 자리에는 모르니까 X로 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A는 양변 약분을 하고요. 남은 요 부분에 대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우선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은 영 점 구로서 이렇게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영 점 육오구일은 육일은 영 점 구의 네 제곱이 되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밑을 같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밑이 영 점 구인 지수함수라고 생각한다면 밑이 영 점 구로서 같기 때문에 이 두 값이 같기 위해서는 지수도 같아야 되기, 되죠. 따라서 요 식이 성립하고요. 이 식을 실제로 풀면 일 점 팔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점 팔 미터를 통과하면 원래 빛보다 육십오 점 육일 퍼센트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유물에 들어있는 탄소 동위원소의 양은 오천칠백 년마다 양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유, 어떤 유물에 처음 들어있던 양의 팔분의 일만 남아있다면 그 유물은 몇 년 전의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을까요? 먼저 처음에 들어있던 탄소 동위원소의 양을 탄소 동위원소의 양을 A라고 한다면 지금 유물이 X년 전의 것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을 세울 수 있겠는데요. 오천칠백 년이 지날 때마다 원래 있던 양이 A였다면 오천칠백 년 뒤에는 이분의 일만큼 반이 줄어들 거고요. 또 오천칠백 년 뒤에는 이분의 일의 제곱 A가 되겠습니다. 자, 오천칠백 년이 두 번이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이까지 된다는 것은 오천칠백 년 곱하기 이가 됐다는 뜻이고요. 오천칠백 년이 세 바퀴 돌면 어떻게 됩니까? 오천칠백 곱하기 세 바퀴 돌면 양은 처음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을 곱한 양만큼 팔분의 일만큼 줄어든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처음 들어있던 양의 팔분의 일만 남아있는 상태라면 이 유물은 몇 년 전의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문제 풀면서 알게 됐죠. 처음 양이 이렇게 됐을 때 오천칠백이 세 번 돌면 팔분의 일 에이가 되죠. 따라서 원래 양의 팔분의 일만 남아있다는 것은 오천칠백 년이 세 바퀴를 돌았다는 것이고 실제로 계산하면 일칠일공공 년이 지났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실제적으로, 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되면요. 처음에 탄소 동위원소의 양을 A라 하고 X년 뒤에 팔분의 일 에이만 남았다는 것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우선 X년은 오천칠백 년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오천칠백으로 나눠주고요. 이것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X년 후에 남아있는 탄소 동위원소의 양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천칠백 년 한 바퀴 돌면 이분의 일의 일 제곱이 곱해지고요. 두 바퀴가 돌면 이분의 일 제곱에 이가 곱해지니까 X년은 오천칠백 년이 몇 바퀴인지 계산하기 위해서 오천칠백으로 나누면 되겠죠. 따라서 이것이 X년 뒤의 유물에 남아있는 탄소 동위원소의 양이고요. 그것이 원래 양의 팔분의 일만 남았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주어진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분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에 오천칠백분의 x는 팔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 되고요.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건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끼리 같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천칠백분의 x가 삼이 되도록 하는 x값은 만 칠천백 년 전의 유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을 해외로 수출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작년 수출액이 삼천 원이었고요. N년 후에 수출액은 I라고 했을 때 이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몇 년 후에 수출액이 오일팔사억 원이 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면 N년 후에 수출액이 오일팔사억 원이 되기 위해서는 식에다가 I 대신에 오일팔사가 되고요. 삼천에다가 일 점 이의 n제곱, 이 식을 만족시키는 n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몇 년 후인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넘겨서 계산을 해보면 일 점 이의 n제곱은 오일팔사를 삼천으로 나눈 게 되고요. 실제로 이것을 계산해보면 일 점 칠이팔이 나옵니다. 그런데 조건상에 일 점 칠이팔은 뭐라고 했습니까? 일 점 이의 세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거랑 같다 했을 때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지수끼리 같은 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n은 삼. 다시 말해서 삼 년 후에 수출액이 오천백팔십사억 원이 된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칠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는 a가 일보다 클 때는 x가 증가할 때 y도 같이 증가하고요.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x가 증가할 때 거꾸로 감소하는 그래프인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수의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을 풀 때도 방정식과 같이 밑을 같게 하고 난 다음에 지수함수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보면 지수 부등식을 풀 때 어떤 성질을 이용하냐면 밑이 일보다 큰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파란색 그래프처럼 증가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엑스원, 엑스원과 엑스투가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다면 엑스원일 때의 함수값과 엑스투일 때의 함수값 이 두 개 또한 x의 부등호 부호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증가함수니까 x값이 크면 함수값도 더 크게 되죠. 따라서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으면 밑을 똑같게 한 함수값도 a의 엑스원 값이 a의 엑스투 제곱 값보단 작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반대로 밑이 같은 상황에서 부등호가 이렇게 성립한다면 지수끼리 비교했을 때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다는 게 그대로 유지됩니다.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반대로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감소함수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작지만 엑스투일 때의 함수값이 엑스원일 때의 함수값보다 오히려 크다는 거, 거꾸로 되죠. 다시 말해서 밑이 a로서 같을 때 함수값이 a의 엑스투 제곱값이 크다면 역으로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거꾸로 뒤집혀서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큰 값이라는 거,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결하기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지수부등식, 요것을 풀라고 했을 때 팔을 밑을 이로 바꿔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x는 이의 세제곱보다 크다가 되죠. 그럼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밑에 있는 이가 밑에 있는 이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 함수의 값이 이 함수의 값보다 크다는 것은 지수값도 이 지수값보다는 크다는 걸 그대로 유지하죠. 그 이유는 지수함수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는 증가, 그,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의 방향과 지수의 방향이 똑같이 부등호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래프에서도 확인하면요. 이의 x의 값이 이의 세제곱 값보다 크다는 것은 x가 어디 있다는 것이죠? 삼보다 큰 쪽에 x가 있다는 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지수 부등식 이의 x가 팔보다 크다는 것은 이의 x가 이의 세제곱보다 크다는 거고요. 밑이 이인 경우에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지수의 부등호도 그대로 지수가 큰 쪽이 함수값이 크게 나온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부등식을 풀라고 했는데요. 지금 지수의 미지수가 있죠. 지수 부등식입니다. 그러면 팔십일도 밑이 삼이 되도록 고쳐주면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밑에 있는 삼은 일보다 큰 수가 되죠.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증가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큰 쪽이 지수가 작은 쪽의 지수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적으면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는 게 되고요. 따라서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이보다 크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은 밑을 이분의 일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도 고칠 수 있지만 이분의 일로 고쳐보면 이분의 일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삼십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의 다섯 제곱이 되죠. 이것은 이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오 제곱으로 고치면 이의 다섯 제곱과 같고요. 이것은 이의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 제곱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십이 대신에 주어진 부등식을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다섯 제곱으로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밑이 이분의 일로서 같은데 밑이 영과, 아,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함수값이 크거나 같은 쪽은 거꾸로 지수 입장에서 보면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로 되죠. 따라서 지수의 크기 비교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풀어보면 마이너스 일이 넘어서 플러스 일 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양변을 이로 나누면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따라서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함께 해결하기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회사가 삼억 천이백오십만 원을 투자하여 기계를 구입하였다고 합니다. 이 기계를 구입한 지 엑스년 후에 기계의 가치는 이렇게 관계식을 성립한다고 했을 때 기계의 가치가 처음으로 일억 이백사십만 원이 이하가 되는 것은 구입한 지 몇 년 후인지 물었습니다. 그럼 엑스년 후에 기계의 가치가 일억 이백사십만 원 이하가 된다라고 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기계의 가치가 일억 이백사십만 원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일억 이백사십만 이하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럼 이 부분의 부등식을 풀면 되겠는데요. 지수 부분에 미지수가 있죠. 자, 그러면 다시 적었을 때 이것을 계산하기 위해서 양 이거를 나눠주면 이렇게 식이 되죠. 영 점 팔은 오분의 사니까요. 그러면 이 부분을 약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사의 다섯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분의 사, 오분의 사 밑이 영과 일 사이, 일보다 작은 양수가 되죠. 그럴 때는 함수값의 크기 비교랑 지수의 크기 비교는 반대로 바뀐다고 했죠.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큰 쪽의 지수가 오히려 작은 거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죠. 다시 말해서 엑스년 후에 기계의 가치가 일억 이백사십만 원 이하가 된다 했을 때 오 년 이상부터는 일억 이백사십만 원 이하가 된다 했기 때문에 오 년부터는 가치가 처음으로 일억 이백사십만 원 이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문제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분열하여 그 수가 두 배가 된다고 했습니다. 한 시간에 두 배가 되네요. 이런 박테리아, 박테리아가 있을 때 몇 시간 후에 처음으로 박테리아의 수가 현재 오백십이 배 이상이 되는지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의 박테리아 수를 A라고 하면요. 박테리아가 분열한 지 X시간 후에 현재의 오백십이 배 이상이라 했으니까 오백십이 에이 이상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A에서 분열한 X시간 후에는 어떻게 될 거예요? 한 시간에 두 배씩 되니까 한 시간에는 A의 두 배, 이 에이가 되고요. 두 시간에는 이 에이의 두 배, 이의 제곱 A가 되겠죠. 그러면 X시간 후에는 이의 X제곱 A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오백십이 배 이상이 돼야 되니까 오백십이 에이 이상이 되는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겠죠. 자, A는 양수이기 때문에 약분을 이렇게 하면요. 이의 x제곱이 오백십이 이상이 되는 x의 범위를 찾으면 되고요. 오백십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밑을 이로 바꾸면 이의 아홉 제곱이 되죠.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함수값의 방향 그대로 지수의 크기 비교를 그대로 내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홉 시간부터는 현재 박테리아 수의 오백십이 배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오 번처럼 정보를 보고 문제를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문제를 적어놨습니다. 우선 오염물질은 공기정화 거름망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오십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남아있는 오염물질의 양이 처음에 백분의 일 이하가 되도록 하려면 최소한 몇 장의 거름망이 필요한지 물었습니다. 먼저 생각을 해보면요. 처음에 있던 오염물질의 양은 A라고 해보면요. 한 장의 거름망을 통과하면 오십 퍼센트 준다 했으니까 반이 줄어서 이분의 일 에이만큼 오염물질이 줄 거고요. 두 장을 통과하면 또 반이 줄기 때문에 이분의 일의 제곱만큼이 줄겠습니다. 그렇다면 X장을 통과하면 오염물질은 이분의 일의 X제곱 A만큼이 되는데 이것이 처음 양의 백분의 일 이하가 된다는 것은 백분의 일 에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묻는 게 되죠. 그럼 이 부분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고요. a는 양수니까 약분하면 이분의 일의 x제곱은 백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풀기 위해서 이의 x제곱분의 일은 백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역수취하면 부등호가 방향이 바뀌어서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의 여섯 제곱은 팔십사가 되고요. 이의 일곱 제곱은 백육십팔이 되죠. 따라서 거듭 제곱해서 백 이상이 되려면 최소 x는 칠부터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양보다 백분의 일 이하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곱 장을 통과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